안녕. 디바.
네.
디바 위도우.
토르비욘이 잘해주겠지?
디바 위도우 윈스턴. 좀 뒤로 빠져.
위도우 채웠다.
이거 위도우 있으니까 좀 뒤로 빠져서 막자 이거.
네.
왼쪽이다.
거점에서 막죠.
거점 왼쪽에서 막을게. 돈다. 겐지 돈다. 조심해, 돈다.
왼쪽 왼쪽.
위도우 2층.
위도우 위도우 오른쪽 왼쪽.
위도 있어, 2층에.
야, 빠져야 돼. 너 빠져야 돼. 빠져야 된다고 다. 메르시도 일로와. 메르시 일로와.
위에, 뭐야, 위에 채웠어요?
여기 안쪽으로 들어와요. 안쪽으로. 여기 있어. 굴곡인데.
아나 수면총 빠짐.
겐지 왼쪽 왼쪽.
트레일 좀, 트레일 좀,
디바 터짐.
디바게 디바게.
트레일 좀.
아이고.
디바 터짐.
겐지 필? 모이라 필?
위도 왼쪽이요? 위도 왼쪽이?
위도우 빠졌다. 디바 바로 터짐.
어.
앞으로 밀자. 앞에서 막자. 얘네 꼬였다.
얘네 한쪽 위도우다.
얘네 꼬였어, 꼬였어. 잠깐 빠질게.
어디가 아프세요?
나 궁 찼어. 라인 궁 참.
아이고, 나 잔다 나 잔다.
우리 자리 사는데?
어, 오케이.
트레일 좀.
라인 궁 박음. 아이고 아이고, 망했다.
미안, 미안. 살리려면 어쩔 수 없어.
라인 컷.
아, 나 또 자.
내가 막아줘.
나 왜 이렇게 자지?
나 방패 없어. 뒤로 빠질게.
나 자탄 박을게요. 자탄 박을게요.
응, 뒤로 빠질게.
어!
아이고.
뭐야?
괜찮아, 부활 있어.
좋아요.
아우, 저.
잠깐 뒤로 빠지자. 자탄 박아야 돼.
애들 많아요.
어, 자탄 들어감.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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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오케이.
Good. 라인 컷. 다 컷. 한 명 남았냐? 메르시? 메르시 컷. 오케이. 전원 처치.
파라 나왔다. 파라 나왔어요.
제가
오케이, 파라 나왔고. 우리 아들이 잘해줄 거야. 에이맥의 아들.
치유의 물결 가동.
괜찮아.
아들? 아들이 누구야? 아,
아이씨.
왜 저런가 했네.
나 궁 있어. 라인 궁 있어.
네.
좀만 뒤로 빠져. 좀만.
아이고.
아이고, 아나.
와, 씨.
미안. 다 누웠다.
아, 파라 돌아온다.
나이스.
파라. 이제 파라 돌아요?
다 누웠어, 다 누웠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용광로.
파르시밖에 없어.
다 누웠어, 다 누웠어.
파르시만 남았어, 파르시만 남았어.
1분만 더 막으면 돼. 괜찮아.
막턴만 막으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완막 가능가?
우리 궁이 없다, 근데.
너 자탄 오는데 이제?
걔네 궁 다 있을 텐데.
자탄 와, 우리.
내 자탄 있어, 자탄.
자탄 있다고? 오케이.
자탄 있어. 망치도 안 썼잖아.
좀만 빠져. 아니, 망치 이제 샀어, 이제. 나 빠질게. 나 방패 없어. 뒤로 확 빠져. 뒤로 확 빠져. 너도 없어, 피.
어.
파라 피해.
나 방벽 없어? 방벽 없어? 아나니 너무 앞이야.
막았어.
파라 돌아요!
자리야 컷.
뒤에 파라 돌아요!
자리야 컷. 어이, 버그 있다.
이렇게.
라인 잡아줘, 라인.
이거 파르시 잡을 거 해야 될 것 같아.
솔저 나왔어. 솔저 나왔어.
저 뽕 있거든요?
오케이, 나 들어감.
막턴에 비빌까요?
비벼줘. 누가, 아, 이거 못 비빈, 못 비벼, 못 비벼, 못 비벼.
이거 뭐.
오케이.
안 돼, 안 돼. 이거 비비면 안 돼요.
나 궁 있어.
여기서 천천히 막으면 돼요.
나 궁 있어. 자리야, 아파. 되게 아프네. 저기, 한조.
파라 반.
나 궁참. 라인 궁참. 나 이따 방벽 좀 줘. 이거 줘야 돼, 줘야 돼. 궁 안 쓰고. 저기, 자리야랑 한조 궁 빠짐.
자탄 박을게. 그때 펄스 같이 가요. 아, 초월 아직 없잖아, 쟤네.
내가 먼저. 나 라인 궁 먼저 쓸게. 저기도 라인 궁이 있거든? 우리 메르시 죽었네. 이거
이거 윈디에서 파르시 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근데 라자 있어갖고 앞이 밀려.
나이스.
야타 잘랐어요.
오케이, 오케이.
꺼꺼꺼.
뒤에 파르시 있어요?
아, 쟤 파르시 존나 못하는데 보지 못하겠다.
파라 컷.
메르시부터 봐야 돼, 메르시.
컷.
한번 밀어내요, 한번 밀어내.
파라 피해.
라인 컷.
공 안 써도 돼, 공 안 써도 돼, 공 안 써도 돼. 공 안 써도 돼.
자리야 개피. 오케이.
있어야 되네.
맥이 팀보였구나.
나 궁 있거든?
파라.
이거 자리야 궁 먼저 막자.
파라시즘.
저기 자리야가 궁이 없으니까 자리야 궁 먼저 박자. 그거 안 되면 내가 라인 궁 박을게. 어차피 이거 마지막이거든?
쟤네 초월부터 빼야 돼. 초월을 쭉 가야 이제.
어, 추워 빼야 돼. 얘 2층 다 있어.
뭐야.
2층에 있어.
뒤에 한조.
앞에 막을게.
야타컷. 라인 개피.
아, 메르시 지었다, 메르시 지었다.
자리야 컷. 한조.
하나. 우리 힐러 없어.
아, 저 파라 개짜증.
우리 힐러 없어, 힐러 없어.
한조 궁. 나 윈스턴으로 아니다. 나 궁 있네.
아, 비빌 만큼 비볐는데.
비빌 수 있어? 그럼 내가 돌진할게.
나이스.
몸으로 밀었다.
파르시, 씨, 존나 까불더니, 그거 저번에, 씨.
맥이랑 팀보가 되면 좋은데. 이거 할래? 아이, 토르비욘 했네. 이거는 윈디 가볼까? 어떻게 할래? 들어가는 거라.
윈디 가요, 윈디. 어차피 라자 해봤자 딱히 그렇게 뭐 없어요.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진짜 마법을 보고 싶나? 마법사의 정수 마술쇼를 찾아가. 조심해야 할 걸세. 중독성이 엄청나니까.
여러분과 함께 일하게 되어 기쁩니다. 오, 안녕하세요.
좀 보고 뛸게. 막 안 뛸게.
항상 경계를 늦추지 마세요.
라인 자리야. 라인 자리야. 솔저. 아이고야.
에헤이.
전투는 계속.
무리하지 말고.
너무 친 사람 없어. 가면 안 돼. 친 사람 없잖아. 한 명 없잖아.
한조 보자. 어씨. 나 뒤에 힐 안 먹.
완전
물러갈 거예요?
이거 물러갈게. 젠야타 물러갈게.
어디 어디 누구?
잠깐, 나 지금 피가 없어. 잠깐만. 피 없어?
젠야타 위치 확인 좀. 오케이 오케이. 확인. 나도 힐 없어. 나도 피 없어.
응. 어디? 어디?
젠야타, 젠야타. 아이 뭐야.
딴쪽은 너무 깊어.
근데 다 모여있네.
조금씩 앞으로 가야 돼.
너무 아파.
야타 보자 보자. 야타 보자 보자. 야타 보자.
한조 개피. 한조 컷.
나이스.
라인 개피.
아, 초월원 초월원. 라인 보자.
초월 가능?
라인, 자리야, 자리야.
초월, 초월, 초월. 오케이. 야타, 야타, 야타. 야타 컷.
보자.
한조 개피. 한조 컷.
야타 보자. 야타 보자.
오케이. Good. 아, 야타 초월 good. 와, 우리 궁 힐러들 잘하네. 엄청 잘 채우네 궁. 저기 라인 궁 있을 거야.
자리야 보자.
잠깐만, 나 뒤로 좀 돌게.
한조 보자. 한조 보자.
아이고, 아이, 나 돌진 맞았다.
야야야, 같이 가야지, 갈라면.
나 궁 있어서 들어가 해볼라 그랬다.
다 빠졌다, 빠졌다.
망치 빠짐? 미안 미안. 내가 잘못했다.
자리야 공.
애교전 돌입.
망치 빠졌어.
궁 몇 개 뺐지? 망치 빠지고 탱커 궁 다 빠지고.
망치 빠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아이고, 나 죽는다. 오메.
솔저 보자.
라인.
라인 개피. 젠야타랑 한조궁 빠짐. Thank you. 고마워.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라인.
라인 컷.
트랙 부활 가능해요?
네.
저 부활 써가지고.
나이스.
솔저 컷.
꼬였다.
아니, 마이크 있으시면서 왜 말을 한마디도 안 하고 <laughs>
실례했습니다.
아, 저요. 그냥.
뜬금없이 깜짝 놀랐.
라인 개피. 아.
아이고.
어?
저 살릴 수 있어요? 초월 있는데? 아니, 아니, 아니.
아이고, 부활 안 됐다.
가자. 다시 거대한 틈 속으로.
다시 모여서 가자.
연막, 연막.
금방 가자. 응. 라인 궁 빠졌어.
아이고, 아깝다.
라인 궁 빠졌고 우리 젠야타 궁 있으니까 저기 자리야 한조궁 있을 것 같거든요.
와.
자리야랑 한조궁 있어요.
같이 2층을 일단 먹어.
어.
기다려봐. 아, 나 안 갔어.
2층에 한조랑 솔저 있어.
같이 가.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어. 가지 마요.
뛸 때 말해.
힐러 먼저 가지 마요.
가도 돼, 가도 돼, 이제 가도 돼.
오케이.
고, 고. 오른쪽. 가.
혼자 보자, 혼자 보자.
나 떨어졌어, 미안해.
잘해보자.
미끄러졌어, 미안해.
이러면 안 돼.
아, 미끄러졌어. 진짜 미끄러졌어. 어? 메르시 컷.
메르시 잘랐어요.
어, 내가
실험이 필요하게.
한조 필.
갈게. 들어가봐.
혼자 보자.
오케이, 오케이. 코, 오.
죽지 않아요.
라인 필.
어, 오케이, 오케이.
라인 컷.
밀었다.
나이스.
이겼다. 이건 이겼다.
가자, 가자.
못 이기면 빡다리.
다리 어딨지?
거점 밟아야죠.
아, 피.
어,
수고했어요.
어여.
수고하셨어요.
네. 어? 저, 어허, 개꿀.